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열왕기상을 여러분들이 읽으실 때 예, 역대하하고 같이 이렇게 읽으셔야 됩니다. 오늘 이 본문이 역대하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사 장 일 절에 굉장히 더 자세하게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기록되지 않는 것을 역대하에는 기록하고 있고, 우리가 그 이면에 일어났던 그와 같은 일들을 자세하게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다시 어디로 이와 같이 장면이 넘어오냐 그러면 지금 유다로 이렇게 넘어오게 되죠. 그래서 유다 왕 르호보암을 이어서 누가 왕이 되냐 하면 아비암이 지금 왕위에 오르게 되죠. 아비암은 이 대 왕이 되겠습니다. 일 대가 르호보암이고 유다 남북이 갈라진 이후로 이 대가 아비암이 됩니다. 삼 대는 여기 나온 대로 아사왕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는 지금 아비암으로 돼 있잖아요. 역대하에는 뭐로 그 이름이 나오냐면 아비야라고 이렇게 나와요. 우리 역대하 그 하나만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가서 여러분들이 읽어보시고 역대하 십삼 장 보게 되면 일 절, 여로보암 왕 열여덟째 해에 아비야가 유다의 왕이 되고. 그러면 여기는 왜 아비암으로 하고 또 역대하는 아비야로 했을까? 여기 얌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하면 그, 어, 자기의 아버지가 얌이 된다 하는 그와 같은 것인데, 그 얌은 바다의 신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우상 신 중에 하나죠. 어, 사람들이 섬기는 우상 신 중에 하나예요. 그 이상하잖아요. 그, 어, 자기 아버지가 우상이 돼버리니까, 우상 신이 돼버리니까. 그러나 아비야는 뭡니까? 여호와가 나의 아버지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지금 헷갈리게 되는 것처럼 돼 있지만, 사실은 어떤 면으로 보면 그걸 우상이 자기 아버지라고 기록할 수 없어서 아비야로 지금 얌으로 아비야로 역대하는 기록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 아비암은 결국은 부모를 그대로 본받아서 우상을 갖다 숭배하는 거예요. 그 자기 이 아버지가 르호보암이잖아요. 그 아버지가 솔로몬이에요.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섬겼던 우상 아버지가 물려받고 그 아버지가 또 섬겼던 우상을 그대로 지금 아비암이 물려받아서 이와 같이 우상을 갖다 섬기고 있는 그와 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상 숭배만 물려받는 것이 아니라 아내와 첩을 많이 두는 것까지 물려받았어요. 하여튼 그 우리 인간은 이 좋은 것은 본받는 게 굉장히 느립니다. 그런데 나쁜 것은 아주 쉽게 이렇게 본받아요. 물들어요. 누구도 예외가 없어요, 여러분. 왜냐하면 우리 속에 죄성이, 육신의, 육신의 약함과 그와 같은 죄성이 우리 속에서 계속해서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기회만 주어지게 되면 그것이 그냥 이렇게 고개를 쳐드는 거예요. 안 가르쳐줘도 그것은 고개를 쳐드는데 하나님의 말씀과 또 선한 것은, 거룩한 것은 가르쳐줘도 그것을 본받기가 힘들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십육 장에 선에는 지혜롭고 악에는 미련한 자가 되기를 원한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우상숭배도 본받고 처첩을 많이 두는 것까지 다 본받았어요. 그것도 살짝 한번 기록해 보, 저, 우리가 살펴볼까요? 르호보암 왕이 도대체 처첩을, 처와 첩을 얼마나 많이 뒀는가 우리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역대하 십일 장, 역대하 십일 장 이십일 절을 갖다 한번 볼까요? 르호보암은 아내 열여덟 명과 첩 예순 명을 거들어. 와, 아내가 몇 명이요? 열여덟, 첩 예순 명. 그러면 총, 아, 계산도 아주 기가 막히게 빠르게 <laughs> 잘하네요. 우리는. 아니, 이게 뭐 자랑거리라고 그렇게 계산을 빨리 합니까? 칠십, 칠십팔 명이고, 그 다음에 여기 보게 되면 아들이 스물여덟 명, 딸이 예순 명을 낳았으니 압살롬의 딸 마아가를 모든 처첩보다도 사랑하여, 압살롬의 딸, 그 지금 반역을 일으켜갖고 죽은 압살롬의 딸 중에는 어, 딸은 다말밖에 없었어요. 다말. 왜 자기 누이 그 다말이 그 죽었잖아요. 결국은 어, 강간 나가고 죽었단 말이죠. 그래서 이 압살롬이 딸을 낳았을 때 나는 그 누이 이름을 그대로 지을 것이다. 그래서 다음 하나밖에 없었는데 여기 딸이 마아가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 이스라엘 그 히브리 그와 같은 그 민족을 보게 되면 자녀도 어떤 때는 자녀, 어, 손자, 손녀, 증손녀 이런 걸 같은 용어로 씁니다. 같은 용어로. 그래서 이거는 아, 손녀다, 손녀. 왜냐하면 딸은 다말밖에 없다니까요. 압살롬의 딸은. 그런데 마아가다. 그래서 아마 손녀 중에 한 사람일 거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그 많은 처첩 중에서 처첩이 몇 명이다 그랬어요? 칠십팔 명. 칠십팔 명 중에서 누구를 사랑했냐? 마아가를 사랑했다. 그 마아가가 난 아들이 누구냐면 아비암이에요. 그래서 아비암에게 왕위를 갖다 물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그 족보라든지 그 이면에 일어난 일을 보게 되면 역대하 십일 장, 십이 장, 십삼 장까지 여러분들이 같이 읽으시면 더 쉽게 알 수 있어요. 그렇다면 이 아비암은 사실 누구하고 또 전쟁을 하냐 하면 여로보암하고 전쟁을 해요. 르호보암과 루, 아버지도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전쟁이 그치질 않았어요. 솔로몬 왕 때는 평화가 있었잖아요. 그런데 그와 같이 우상 숭배를 함으로 말미암아서 남북이 갈라져 가지고 결국은 이제 두 사이에 형제 사이에 싸우는 거예요. 사실은 르호보암이 군사를 일으켜 가서 여로보암을 갖다 치려고 했을 때 선지자를 통해서 막잖아요. 형제하고 싸우지 마라. 이것은 뭐냐면 지금 솔로몬이 범죄했기 때문에 우상을 숭배했기 때문에 그 일로 지금 하나님의 뜻 가운데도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때는 르호보암이 순종을 했어요. 안 싸우잖아요. 그러나 그 이후로는 계속해서 전쟁이 벌어지고 그 아들 아비암 때도 여로보암하고 계속 전쟁이 벌어집니다. 그러면 우리가 역대하 십삼 장을 여러분이 읽어보시면 알지만은, 자, 아비암이 예, 여로보암을 갖다 치는데 얼마를 일으키냐면 사십만 명을 일으켜요. 그러면 여로보암은 얼마로 지금 대적을 또 방어를 하냐면 팔십만 명으로 방어를 합니다. 그러면 팔십만, 팔십만 명이니까 아비암의 그와 같은 유다의 군대보다 배나 더 많아요. 그 군사력으로 보면 지겠죠. 그러나 이때는 아비암이 하나님을 의지해가지고 결국은 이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베델이라든지 그 몇 개 지역을 갖다 뺏어요. 그러니까 이 영토가 더 확장이 되고 그로 인해서 경제력에, 경제에 대한 그 부가가치가 따라오게 되는 거죠. 그러면 세상적인 평가로 보게 될 것 같으면 아비암은 분명히 군사력이라든지 국방에 대해서 강화가 되어졌고, 그 다음에 정치도 이렇게 잘하고 또 이렇게 부도 더 늘어갔어요. 그러면 성공한 거 아닙니까? 성공한 거잖아요. 그런데 세상적으로 보면 분명히 성공했어요. 하나님 눈으로 봤을 때는 어떻게 아비암을 갖다 평가하고 있는가? 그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평가, 내가 나 자신을 평가하는 것, 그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평가. 하나님이 지금 나를 어떻게 보고 계실까? 하나님이 나 인생을 갖다 살았을 때 하나님이 나 인생을 갖다 전체를 어떻게 지금 보실까? 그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코람데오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아야 돼요. 그 다윗 같은 경우는 하나님이 보실 때 내 마음에 합하다고 그랬죠. 또 정직한 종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아비암은 하나님이 보셨을 때 어떻게 평가를 하고 있냐. 삼 절. 자, 삼 절을 보겠습니다. 아비암이 그의 아버지가 이미 행한 모든 죄를 행하고 그의 마음이 그의 조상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나. 와, 그 아버지가 행한 모든 죄를 갖다 다 행한 거죠. 그러니까 어, 아내들 갖다 많이 두지 마라 그랬죠. 근데 아내 그 율법에 보면 아내를 많이 둬요. 그리고 거기 섬겼던 또 우상도 그대로 지금 같이 이렇게 따라 섬기게 되고, 이렇게 그 하나님이 평가는 아주 부정적이죠. 굉장히 부정적이죠. 그의 마음이 온전하지 못하였다. 그래서 분열돼 가지고 혼합주의를 그대로 하나님과 우상을 갖다 이렇게 섞어서 섬기게 됐고, 아비가 행했던 그와 같은 악한 길로 그대로 행한 거죠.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쫓아냈던 그 족속들이 행했던 풍습을 그대로 이어갔다 이 말. 그러면 르호보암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 새벽에 잠깐 말씀을 안 드렸습니다만은 우상숭배 정도가 아니라 그 성전에 뭐를 뒀냐면 남창을 뒀어요. 남창. 자, 우리가 한번 볼까요? 이십사 절 열왕기상 이십, 십사 장 이십사 절 이십삼 절부터 보겠습니다. 이는 그들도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산당과 우상과 아세라상을 세웠습니다. 그 땅에 또 남색하는 자가 있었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국민의 모든 가증한 일을 무리가 본받아 행하였더라. 어느 때 르보, 르호보암 왕 때 그 남색이라고 하면 뭐 우리가 게이죠. 그러면 어떤 사람은 뭐, 어, 요색하는 사람은 없었습니까? 그러면 레스비안이잖아요. 이때는 여자들은 숫자에도 안 들어가요. 그럼 남창이 있었다고 하면 여창도 있었던 거죠. 그런데 그것을 뺀 거예요. 이런 그 가증한 일. 그러니까 가나안 족속이 행했던 그와 같은 악한 풍습, 그와 같은 것을 받아들이다 보니까 우상숭배까지 들어와 버린 거죠. 이런 일을 그대로 아비암이 본받아 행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주 악했다 이 말이죠. 예. 그런데 그렇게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죠. 겉으로 보게 되면, 세상적인 평가로 보게 되면 그 북이스라엘과 싸워서 이겼어요. 그래서 땅도 빼앗았어요. 국방이 더 강화되었어요. 영토가 더 넓혀졌어요. 거기에 따르는 경제적인 이득이 더 늘어났어요. 성공한 왕처럼 보이지만 하나님 보셨을 때는 아니다 이 말이에요. 오늘 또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는 성공한 것처럼 보이고, 또 만약 우리 교회 안에서도 보면 아, 예수 잘 믿는 것처럼 보이고 하나님 잘 섬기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보셨을 때 과연 우리 교인들이 사람들의 눈에 평가한 그런 믿음, 사람들이 눈에 평가했을 때 하나님을 섬기는 것, 그것이 잘 섬겼다고 어, 교인들이 평가하는 것과 하나님이 평가가 같을까요? 물론 같을 수도 있죠. 그러나 많은 면에서 틀리다고 하는 건 우리가 깊이 생각을 해야 돼요. 사람에게는 인정받아 하나님 앞에 가서 완전히 뒤집어져 가지고 이상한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상한 일이. 그렇게 막 사람들 박수친 사람들이 하나님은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고 하나님의 의를 지켜서 행함으로 말미암아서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도 하나님 앞에서 바르고 의롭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믿음이에요. 설사 넘어진다 할지라도 다시 회개하고 일어나서. 그래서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비암의 그와 같은 그 일생을 갖다 악하게 보신 거예요. 그러나 그러나 이렇게 나오잖아요. 자, 여기 십오 장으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사 절 보겠습니다. 여호와 앞에서 온전하지 못하였으나, 사 절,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에서 그에게 등불을 주시되 그의 아들을 세워 뒤를 잇게 하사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분명히 아비암의 그와 같은 생애라든지 삶은 아주 악했어요. 온전치 못했어요. 하지만 아비암에 이어서 그대로 그 아들 아사가 또 왕위에 오르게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유다 족속을 지켜주셨냐? 지금 북이스라엘은 왕조가, 북이스라엘이 망할 때까지 왕조가 몇 번 바뀌어진 줄 아세요? 아홉 번이나 바뀌어져요. 아홉 번. 몇 번이요? 아홉 번. 그런데 남유다는 망하기 전까지 사백 년 동안 바뀌지 않아요. 유다가 계속해서 남유다의 그와 같은 왕조가, 유다의 왕조가 계속됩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 하나님께서 다윗과 하신 언약 때문에 그런 게 언약 때문에. 그 뭐 왕들이 잘해서가 아니에요. 왕들이 얼마나 악한 왕들이 많아요. 유다 중에서도, 유다 왕 중에서도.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것을 갖다 끊어내지 않아요. 너, 어, 하나님, 다윗을 갖다가 생각해서 하나님께서 너와 너의 자손의 그와 같은 왕조가 영원히 견고하리라고 그랬어요. 그럼 사백 년 뒤에 끊어져 버렸어요. 유다도 망했잖아요. 어디에 망합니까? 바벨론에 망해요. 그 완전히 망했어요? 아니죠. 그 유다의 후손으로 완전히 망해가지고 그 후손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시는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유다의 자손으로 태어나요. 그러면 아비암을 봤을 때는 잘한 게 하나도 없어요. 온전치 못했어요. 그러나 다윗을 봐가지고 그와 같은 왕조를 갖다 계속 하나님께서 어, 약속하신 언약대로 지켜나가십니다. 그러면 다윗도 다윗이 완전히 온전해서 그랬냐? 하. 아니잖아요. 여기 보니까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 그래요. 헷사람 우리아의 일은 굉장히 하나님을 가슴 아프게 한 사건이에요. 정말 그, 어, 이 다윗의 생애의 옥에 튀죠, 사실. 밧세바를 범하고 그것을 갖다 덮기 위해서 남편 우리아를 최전방에 보내가지고 고의적으로 죽게 만들었어요. 엄청난 사실 범죄죠. 거기에 대한 대가를 다윗이 죽을 때까지 치러요. 범죄의 대가를 용서는 받았지만은 죽을 때까지 치러요. 그때 다윗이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의 책망을 듣고 회개하는데 이 시편에 보면 일곱 편의 참회시가 있어요. 그걸 누가 썼냐 하면 다윗이 이렇게 썼어요. 자기가 참회했던 그것을. 그러면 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 중에서 가장 하나님 앞에 바른 정직한 회개를 한 사람이 다윗이에요. 가장 깊은 회개를 했어요. 가장 높은 회개를 했어요. 그리고 돌이켰어요. 그러니까 다윗을 봤을 때 하나님이 정직한 종, 내 종 정직한 종 다윗을 보라. 그러면 죄를 안 진 것이 아니에요. 죄를 갖다 범했는데 엄청난 보통 사람보다 큰 죄를 범했는데 어디에 또 정직했냐면 회개에 정직했다. 이 말이에요. 회개에. 오늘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가면을 써요. 회개가 정직하지 못한 회개가 돼버렸어요. 입술로만 어쨌든 잘못이 있으면 징계가 와요. 그것을 갖다 빨리 형벌만 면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온전치 못하고 바르지 못한 회개를 함으로 말미암아서 그들의 삶이 새로워지지를 않아요. 새로워지지를. 다윗은 범죄하고 회개하기 전보다 회개하고 나서 하나님 앞에 더 귀하게 쓰임을 받습니다. 회개에 정직했다. 그래서 그때 이후로 매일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저에게 오늘 또 정, 정한 마음을 주시고 어, 정결한 마음을 주시고 정직한 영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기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거짓불행인가를 깨달은 거예요. 나는 이렇게 거짓되기가 쉽습니다. 뭐 이건 목사를 비롯해서 모든 뭐 성도 할 것 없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우리가 거짓되기 쉬운 사람들이냐 이 말. 우리가 매일 새벽에 나와서 정결한 마음 주시고 정직한 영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개에 정직하게 하시고 순종에 정직하게 하시고 주의 일을 할 때도 정직하게 하시고 뭐 주의 일 한다고 해갖고 다 자기 드러내고 자기 그릇 쫓아서 칭찬받으려고 인정받으려고 보상받으려고 막 그렇게 진짜 어떤 면으로 보면 너무 지저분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아요. 그러나 우리가 주를 위해서 깨끗한 동기를 가지고 그렇게 하는 경우는 얼마나 적습니까? 우리가 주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도 이렇게 다윗도 아비암과 다를 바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개에 정직했고 그 다음에 징계를 받을 때 징계를 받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갖다 그대로 받아들여요. 그건 내가 범죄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항상 어 그 책임을 갖다 죄에 대한 그와 같은 징계를 갖다 이렇게 하신다고 그걸 그대로 받아들이며 징계 받는 상황 중에서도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순종하면서 살았던 사람이 다윗이었기 때문에 하나님 보시기에 아주 정직한 종이고 그 다윗과 언약 때문에 아비암 이건 딱 왕조를 갖다가 이렇게 끊어버려야 되는데 끊어버리지 아니하고 그대로 아사 자기 아들을 또 왕으로 있게 해서 유다의 왕조를 계속해서 이어가게 하신 것이 하나님이시다. 우리도 예수를 갖다 믿으면서 어, 우리가 다윗처럼 또 아비암처럼 참 넘어질 때 많아요. 범죄할 때도 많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봐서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그 자녀들을 행하신 그와 같은 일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회개하면 자비를 베풀으셔서 누구든지 자백하면 하나님은 미쁘사, 미쁘사라는 것은 신실하신 것을 얘기하는 거죠. 우리 죄를 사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할 것이요. 죄를 짓고도 하나님 앞에 죄가 없다고 자백하지 아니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이렇게 성경은 분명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선한 일, 의롭게 하신 선한 일을 시작하신 그분께서 어, 주의 날까지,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오늘 우리를 위해서 어, 하나님 우편에서 중보하고 계시고 성령께서 오늘 또 우리 약함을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말미암아서 도와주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죄를 범하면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돌이키면 하나님께서 그대로 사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우리를 통해서 주의 일을 계속해서 이루어 가시고 하나님께서 임재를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끝까지 끝날까지 우리를 지켜 보호하여 주실 것입니다.
아멘.